영어가 과연 늘까? 영어가 과연 늘까요? 예비 워홀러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워홀 학습지를 한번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말씀드리는 특징이 자기가 맞다, 이거 난데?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Harry, what brought you to Australia?
Good looking Korean YouTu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정입니다. 저는 지금 번더버그 도서관에 와 있고요. 호주 도서관은 약간 한국처럼 완전 조용히 해야 되진 않아도 돼서 대화하면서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지금 도서관에 와서 한번 영상을 켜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6개월 동안 호주 살면서 느꼈던 점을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어가지고 약간 여러분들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그냥 아, 쟤는 저렇구나 라고 하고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호주 6개월 동안 살면서 느낀 점 3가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외국 문화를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되게 작은 일인데 제가 어릴 적에 야생동물 촬영하는 다큐멘터리 촬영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해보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꿈이 많긴 했는데 그걸 하고 싶었는데 뭔가 한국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릴 때 저는 영어도 잘해야 하고 체력도 남달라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주변에 그거를 꿈으로 하는 애가 한 명도 없었어서 제 나이 때. 그래서 저는 일찍이 그 꿈을 포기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살면 한국에서 살았을 때는 약간 불가능하다고 느꼈던 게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뭘 하면서 진짜 작은 일이라도 경험이라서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한 방향을 잡고 있어요, 저는. 근데 그 방향을 잡는데 되게 큰 영향력을 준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생각할 수 있어서 그게 저는 너무 워홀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느낀 점, 많은 분들이 너무 궁금하실 거예요. 돈은 정말 얼마나 버냐. 일단 돈을 빨리 버는 건 쉽지만 쉽게 설명하자면 딱 한국의 2배를 벌어요. 100만 원을 벌려면 한국 시급 주유 포함해서 13,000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주유 포함해도 13,000원이면 꽤 많이 주는 걸로 제 기억은 그런데, 하여튼간 13,000원 기준 77시간 정도 일을 하면은 100만 원을 벌 수 있고요. 근데 호주 농장 시급 25,000원 기준으로 40시간 일하면은 100만 원을 벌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당연히 물가가 높아서 지출 비용이 좀 많이 커요. 농장 생활 지출 평균 저는 2,650달러 지출하고 있어요. 평균. 한화로 230만 원 정도? 230만 원이면은 좀 크긴 하죠. 한 달 월급이죠, 한국에서. 그래서 생각보다 돈이 빨리 모이진 않아요. 그리고 물론 city에 살 때는 월에 3,000불 썼어요. 근데 이게 정말 사람마다 달라서 저는 애초에 돈 보고 호주 온 게 아니라서 돈을 모으려고 오신 분들이랑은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정말 빡세게 돈 모아가시려고 오시는 분들은 two job도 하고 three job도 하고 그러는데 보통 main job을 tax job으로 떼고 second job을 cash job으로 떼더라고요. 저는 호주 와서 2만 불 가까이는 벌었어요. 2만 불 가까이는 벌었는데 농장 와가지고 일을 좀 많이 못해서 더 못 모은 거지 일을 바로 좀 많이 했다면은 2만 불은 확, 확 넘어서 벌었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죠. 가장 중요한 그거라고 생각해요. 영어가 과연 늘까? 영어가 과연 늘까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한 말이지만 공부 안 하면 죽어도 안 늘어요. 절대 안 늘어요. 백날 외국인 친구들이랑 말을 해도 똑같은 단어, 똑같은 문장만 계속 뱉어서, 그리고 특히 일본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거든요. 농장에 있으면 절대 안 늘어요. 영어 절대. 그래서 공부를 어느 정도 들린다고 해도 공부를 계속 계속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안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하기 싫었거든요. 근데 해야죠. 할 건데 일단 그리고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데 DM으로 영어 못하면 가면 안 되나요? 이게 정말 호주 와서 한인잡만 한다고 해도 영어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해본 학습지가 하나 있는데요. 예비 워홀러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워홀 학습지를 한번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그치만 소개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특징이 자기가 맞다, 이거 난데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가 소개해드릴 학습지는 가벼운 학습지의 더 가벼운 바나나 선생님의 생존 영어 학습지입니다. 바나나 선생님도 워홀 오셔서 생존 영어부터 배우셔가지고 강사까지 되셨고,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래요. 급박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학습지는 정말 워홀하면서 필요한 생생한 표현들만 담겨 있고요. 총 4주 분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단기간에 영어를 늘릴 수 있는 최대 장점이 있고, 워홀하면서 필요한 모든 정보들이 담겨 있어요.
이게 간단하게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혹시 지금 한번 은행에 계좌를 오픈하러 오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은행 계좌를 개설하러 왔다라고 말해야 한다면 어떤 문장이 떠오르세요? 만약에 문장이 안 떠오르셨다고 하셨어도 괜찮아요. 공부하면 돼요. 저랑 같이 공부를 해요. 저도 바로 안 떠올랐어요, 처음에는. 정답은 이겁니다. I would like to open a bank account 입니다. 이런 생생한 정말 필요한 문장들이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호주에 온다면 비자 신청부터 집 구하기, 일 구하기, 영어 공부까지 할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에게 교과서 같은 역할을 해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걸 많이 아시는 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보다가 알았거든요. 그 호주 resume 내실 때요. 사진 첨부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게 호주 내에서 불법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저는 몰랐어요. 저는 몰라서 불법을 아주 많이 했네요. 사진 넣으면은 좋다길래 그냥 넣었는데 호주 resume는 사진, 가족관계, 나이를 첨부하면 안 된대요. 그리고 호주 비자 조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나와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영어 공부가 되냐 안 되냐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하루에 한 장 영어 대화 문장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냥 정말 가볍게 하루하루 꾸준하게 한다면은 영어 실력이 당연히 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Harry, what brought you to Australia?
Good looking Korean YouTubers. Find myself and to make lasting memories.
Yeah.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영어랑 정보뿐만 아니라 그 주마다 여행지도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시드니에 가신다? 시드니에 가시면 이렇게 시드니에 가신다면 어디 관광 명소가 있다 이런 것도 나와 있고 빅토리아주, 퍼스 정말 다양하게 다 나와 있어요. 저희가 워홀이지만 워킹도 좋지만 여행도 하러 왔잖아요. 홀리데이 하러 왔잖아요. 저는 최근에 이 학습지에 나와 있던 누사에 갔다 왔는데요. 정말 좋더라고요. 누사 여러분들 브리즈번 골코에서 한 3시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있는데 되게 좋으니까 혹시 가보실 수 있다면은 꼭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게 예비 워홀러 분들한테 저는 이 학습지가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취지로 추천을 받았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은 한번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괜찮을 것 같다 하면은 공부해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보기 칸에 쿠폰 번호 입력해 두겠습니다. 쿠폰 이렇게 적용하는 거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워홀 생활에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저도 응원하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댓글 다 하나하나 보고 있고 진짜 힘이 많이 돼요. 그리고 저를 본다버그에서 마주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너무 민망해요. 인사해주셔서 근데 너무 감사해요. 근데 항상 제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일 끝나고 막 하이마트 가서 만나고 마트 걸어다니다 만나고 계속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